너의 허물을 가려주는 사람을 피해 다니지 마라. 오히려 그런 사람을 스승처럼 여기고 가까이 하라. 너를 꾸짖는 이가 있다면 마음을 닫지 말고 귀를 열어라. 그는 단순히 비난하는 사람이 아니라 너를 향한 연민과 지혜로 충고를 던지는 진짜 현자다. 나의 단점을 알게 해주는 사람은 내가 결코 알 수 없었던 내 그림자를 보여주는 등불이다. 그는 숨겨진 보물이 묻혀있는 땅을 알려주는 자요, 가난한 삶을 진실한 풍요로 이끌어주는 은인이다. 현자는 너의 허물 속에 감춰진 진실을 본다. 그 진실을 부정하지 말고 마주하라. 그 순간부터 너는 달라질 수 있다. 따라가라, 현인을. 믿어라, 그 가르침을. 받아들여라, 그 충고를. 그 길 끝에는 분명 너의 새로운 삶이 기다릴 것이다.